정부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예산 절반 이상을 상반기에 집행하는 재정 조기 집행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치단체 이자 수입이 감소하고 하반기 지역경제는 침체되는 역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황신혜 기자가 그 실태를 짚어봤습니다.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이천구 년부터 시작한 재정 조기 집행 정책. 이 정책으로 건설 현장에서는 상반기에 일이 집중돼 바쁘지만 하반기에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일이 집중되는 시기에는 장비 가격, 원자재 가격, 인건비 등이 상승하고 촉박하게 날짜를 맞추다 보니 부실공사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어, 상반기 조기 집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반기에는 아예 공사 현장이 없다 보니까 우리 그 건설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일거리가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가계 경제에도 그 계획적인 그 지출에는 그 계획을 잡기가 좀 어려운.
이천십오 년 충북도 전체 예산 사조 이천여억 원 중 조기 집행된 예산은 일조 팔천억 원, 진천군도 삼천칠백억 원의 전체 예산 중 천이백칠십구억 원을 조기 집행했고, 음성군도 전체 오천구십억 원 중 절반 이상을 조기 집행하는 등 도내 자치단체들이 재정 조기 집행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행정자치부에서 재정 조기 집행 정책을 실시하다 보니 자치단체들은 이 방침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자 수입을 벌 수 있는 자금 예치 기간이 줄어들어 이자 수입이 감소하고 자체적인 자금 운용이나 장기 예치가 어려워졌습니다.
조기 집행하기 전까지는 저희들이 예치 기간을 갖다가 한 보통 일 년 정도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해서 자금을 돌렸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자율이 이제 크게 이제 이렇게 좀 컸었고, 그래서 이제 이자 수익도 크고 그랬는데.
이천팔 년도만 해도 충북도의 예금이자 수입은 백억 원이 넘었지만 재정 조기 집행 이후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음성군도 이천팔 년 육십억 원가량 되던 이자 수입이 이천십 년 십억 원으로 감소했고, 진천군도 이천팔 년 이십구억 원이나 되던 이자 수입이 이천십 년 칠억 구천만 원으로 급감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충북본부의 조사 결과 이천구 년부터 사 년간 재정 조기 집행으로 정부 포상금은 삼십억 원이었지만 예금 이자 감소액은 구백사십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구백십억 원이나 지방재정 손실이 발생한 것입니다. 업무 처리의 비효율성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반기에 자재를 일괄 구입해 물품 보관에 어려움이 있고 하반기 예산액 부족으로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사 같은 경우는 공사 기간이 아무래도 장기적이기 때문에 상반기에 집행하는 게 아무래도 어려워서 저희 같은 경우는 성금만 일단 지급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하다 보니 경기 부양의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판단했을 땐 전혀 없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오히려 지역 경제를 좀 저해하는 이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상반기에 예산을 몰아서 쓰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전혀 경제가 돌지가 않거든요.
자치단체의 재정 운영을 열악하게 만드는 재정 조기 집행 정책. 경기 부양에 과연 얼마나 효과적인지 짚어봐야 할 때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황신혜입니다.